네, 귀한 찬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 여신도의 주일을 맞이해서요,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에 나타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하늘로 올리워 가셨습니다. 또다시 기적 같은 일이 제자들의 눈앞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도 기적이었는데요, 그 예수님이 승천하신 것이죠. 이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한 제자들은 이제 그들이 평소에 잘 모이던 다락방으로 올라갔습니다. 그곳에, 그곳에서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한 명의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아우들, 그리고 여자들을 포함해서 약 백이십 명 정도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자, 그러면 그들이, 그들이 이렇게 다락방에 모여서 무엇을 했을까요? 앞으로 무엇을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겠다 라고 하는 회의를 했을까요? 모여가지고 말이죠. 아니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사역들에 대한 어떤 신학적인 논쟁을 했을까요? 아니요. 여러분, 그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한 일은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회의도 아니었고요. 논쟁도 아니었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신 후에 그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한 일은 모두 세 가지였는데요. 그 첫 번째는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에 순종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근데 이때 우리 제자들의 신앙은 매우 순진하고 순수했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냥 아무도 예루살렘을 떠나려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은 이때 이 제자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는 것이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제자들 대부분의 고향이 예루살렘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살던 곳이 아니에요, 예루살렘은. 그들의 고향은 주로 갈릴리 바다 근처의 나사렛이나 아니면 갈릴리 일대의 어촌 마을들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의 생업의 기반이 예루살렘에 있었던 것이 아니고 갈릴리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해서 죽임을 당하셨을 때는 제자들이 다들 자신들의 삶의 기반이었던 갈릴리로 돌아갔던 겁니다. 다들 예루살렘을 떠났던 거죠. 왜냐하면 먹고 살기 위해서였죠. 예수께서 죽으셨으니까 아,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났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절망 가운데 그들은 그저 세상으로, 자, 자신들의 삶의 기반으로 갈릴리로 돌아갔던 거죠. 그러나 지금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승천을 본 이 제자들이 달라졌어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 한 사람도 예루살렘을 떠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냥 무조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도 중요했지만 이제는 그런 것들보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선이었던 거죠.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예수님의 승천을 본 이후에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예루살렘에 그대로 머물렀습니다. 바로 이것이 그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기다리며 행했던 제자들의 첫 번째 사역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바로 이렇게 그냥 머무는 것 자체도 사역이라는 거예요. 어떤 어렵고 거창하고 위대한 일들을 해야지만 사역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해외 선교를 나가야지만 사역이고 몸과 마음을 바쳐서 어떤 엄청난, 엄청난 일들을 해야만 사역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역이란 뭐냐? 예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이란 뭐냐? 단지 예수께서, 우리 주님이 내게 시키신 일을 하면 되는 것이다. 할렐루야. 주님이 시키신 일을 하는 것이 사역이다 그 말이에요. 예? 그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예수께서 내게 맡기신 일을 그냥 내가 하면 그게 사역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의 말씀에 그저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사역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바로 이러한 제자들의 순종의 사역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이 예루살렘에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강림의 사건이 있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그들이 예전처럼 그냥 자신들의 생업과 고향을 찾아서 떠나버리고 말았다면, 갈릴리로 돌아갔다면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있을 수가 있었을까요? 그들이 성령을 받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명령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축복의 약속을 주십니다. 그 약속은 뭐냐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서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는 약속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서 아브라함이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가 한 일은요, 그냥 아주 단순했어요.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뿐입니다. 어떤 대단한 일을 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떠나라고 하시니까 그냥 떠난 것뿐이에요. 그게 아브라함이 한 일의 전부였다니까요. 그것도 적지 않은 나이인 칠십오 세 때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해서 그냥 고향과 아버지와 친척의, 친척의 집을 떠난 겁니다. 근데 이때 어떤 분명한 목적지가 정해진 것도 아니었고요. 그냥 앞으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냥 떠난 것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었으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역이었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사역이니까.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바로 이 아브라함의 순종이야말로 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요 축복의 조상이 되게 해준 최고의 능력이 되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그게 능력이었다니까요. 아브라함은 세상적으로 어떤 많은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어요. 젊고 힘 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은 뭐였냐면 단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게 무엇이든지 아브라함은 단지 그것을 잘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길을 떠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고 네게 복을 주어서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고 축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단지 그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최고의 사역이 되는 줄로 믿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하게 순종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자, 그렇다면 이렇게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다락방에 모여서 성령님을 기다리면서 했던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자, 무엇을 했을까요? 모여서 말입니다. 오늘 말씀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화면 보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아멘. 자, 무엇을 했답니까? 기도를 했답니다. 예. 할렐루야. 다락방에 모이는 예수님의 사람들이 한 일이 뭐였냐면 더불어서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것이었다. 그러면 그들은 왜 이렇게 기도에 힘쓰기 시작했던 걸까요? 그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 다닐 때 그때 자신들의 실패를 통해서 얻게 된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있었어요. 예수께서 변화산에 올라갔었을 때의 일인데요. 이때 밑에 남겨진 제자들은 귀신에 들린 한 어린아이의 병을 고치려고 했었습니다. 이 아이는 귀신에 사로잡혀서 거품을 흘리고 이를 갈면서 아주 파리해지곤 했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지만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 귀신이 나가지를 않는 거예요. 근데 마가복음 육 장을 보시면 사실 이때 제자들은 예수께로부터 파송을 받았을 때 권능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귀신들을 이미 쫓아냈었고 또 많은 병자들을 고친 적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만은 안 되는 겁니다. 귀신이 전혀 물러갈 기미조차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예수께서 이 제자들의 실패를 보시고 안타까워하시면서 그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자, 그러자 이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쭈어 봅니다. 예수님, 우리는 어찌하여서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그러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아멘. 기도 외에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하, 그렇구나. 그래서 제자들은 오직 기도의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지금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지금 사랑하는 주님께서 그들 곁에 계시지는 않지만 그들은 기도할 때에 권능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이미 경험으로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무디 목사님은 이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기도란 무엇인가? 기도란 하나님 앞에서 나를 조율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조율이란 무엇입니까? 조율. 조율은요, 악기를 잘 연주할 수 있도록 악기의 상태를 맞추어 놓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 악기가 조율이 잘 안 되어져 있으면 아무리 실력 있는 사람이 악기를 연주한다 할지라도 제대로 아름다운 연주를 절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줄이 다 틀려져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연주회를 가보시면 반드시 이 연주자들이요, 연주를 하기 전에 아주 잠깐이라도 악기를 조율하는 시간을 갖는 모습을 여러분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예. 그게 당연한 일이라고 말이에요. 저는 악기를 잘 다루지 못하지만 그나마 조금 다룰 줄 아는 악기가 기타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기타를 처음 배울 때 가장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바로 조율하는 법부터 배우는 거예요. 줄을 맞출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줄을. 만약 조율을 할 줄 모르면요, 설령 기타를 연주할 수 있다 할지라도 어디 가서 나 기타 좀 친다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연주를 할 때마다 누군가에게 기타 줄 좀 맞춰달라고, 조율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초보자죠. 그러니까 이 초보자의 수준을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조율할 수가 없으면. 기도란 하나님 앞에서 나를 조율시키는 것이다 라고 했던 이 무디 목사님의 말씀은 바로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다른 모든 일들을 다 잘한다 할지라도, 네? 기도에 실패하면 우리의 영적 성숙도는 초보에 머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봉사도 잘하고 헌신도 잘하고 다 잘한다 할지라도 기도에 실패하면 나의 영적 성숙도는 언제나 초보자인 거예요. 조율이 안 돼 있으니까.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조율이 안 돼 있으니까.
그래서 항상 초보에 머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조율시켜 주세요. 할렐루야. 이런 기도를 드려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먼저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이면 기도부터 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왜? 조율을 먼저 해야 되는 거니까. 우리 여신도의 주일입니다마는 우리 여신도 회원들 모여서 일하시기 전에 모이잖아요. 그러면 먼저 기도부터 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먼저 조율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봉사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헌신도 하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더 아름답게 조율되어져서 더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있는 악기들로 변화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기도가 중요한데요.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어떻게 기도했을까 하는 겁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의 기도 방법, 성경은 두 가지로 말해줍니다. 첫 번째로 그들은요, 더불어서 마음을 같이 하였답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같이 하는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한 마음이 되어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럴 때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모여서 함께 기도한다고 해서 그것이 꼭 더불어 마음을 같이 하는 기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 모여서 기도를 해도요, 따로따로 기도할 수도 있어요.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말씀은 뭐냐면 진짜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기도의 목적이 같아야 한다는 겁니다. 성경에는 오늘 마가 다락방에서의 기도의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명사하고 있지는 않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들의 제목은 기도의 제목, 그들의 기도 제목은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인 사도행전 일 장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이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들은 지금 예수님의 명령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성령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뭘 놓고 기도했을까요? 성령 받기 위해서 기도한 거죠. 목적이 하나였다 그 말입니다. 마음을 모아서. 그들은 성령의 오심을 사모하고 성령의 오심을 한마음으로 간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은 이렇게 한마음으로 성령을 사모하며 한마음으로 간구하는 기도의 사람들에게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마가의 다락방에서의 그들의 기도는요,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기도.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는 말은 기도에만 전념했다는 뜻이에요. 다른 잡다한 일들 하지 않고 기도에 전념했다는 거예요. 기도에. 다른 일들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쉬지 않고 기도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떤 기도를 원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는 간절함의 기도거든요. 간절함의 기도. 지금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는 이 말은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들은 왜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을까? 이유는요, 절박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른 방법이 없었거든요. 그들에게는 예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아서, 그래서 권능을 받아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든지 아니면 뿔뿔이 흩어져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서 고기나 잡든지 예전의 생활로 돌아가든지 이 방법밖에는 없었거든요. 둘 중에 하나였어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게 아니고 둘 중에 하나였다 그 말이에요. 성령을 받든지 아니면 고향 땅으로 가든지. 그러니까 절박했던 거예요. 절박했던 거예요. 죽느냐 사느냐 이런 심정으로 기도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오로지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오로지 기도밖에 할 수 없었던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를 바랄 수밖에 없었다 그 뜻이에요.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니까. 절박, 절박한 마음으로 간절함을 담아서 오로지 기도에만 힘썼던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성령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기다리며 했던 일은요, 부족한 일꾼들을 채우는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신하고 죽은 가룟 유다를 대신할 새로운 제자를 뽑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혜를 모으고 원칙을 세웁니다. 그들이 세운 원칙은 뭐였냐면 요한의 세례 때부터 자신들과 함께했고 그리고 예수님의 승천 때까지 함께했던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의 공생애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들과 함께했던 사람 중에서 뽑아야 되겠다. 이게 원칙이었어요. 그런데 이때 이 원칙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그들은 그 중에서 일단 두 사람을 선택합니다. 한 사람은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었고요. 다른 한 사람은 맛디아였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들은 이 두 사람 중에서 자신들이 한 명을 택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기도를 하거든요. 자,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아멘. 제자들은 기도하며 말하기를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서 누가 주님께서 택하신 사람인지를 보여주옵소서. 지금 제자들은요, 주님께 최종 선택의 권한을 돌려드리고 있었던 거예요. 사람이 모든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맡겨드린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해 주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 원칙을 세우고 두 사람까지 우리가 선택을 했지만 하나님이 선택해 주세요. 그러니까 최종 권한을 하나님께 맡겨드렸다 그 말이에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과 함께 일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모든 일들을 자신들이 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람이 선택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고백한 것은 뭐였냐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이것이 고백했던 거예요. 하나님, 우리는, 우리 사람들은 겉으로 드러난 것밖에 볼 수가 없사오니, 하나님, 우리는 사람을 겉모습으로밖에 판단할 수 없사오나 하나님은 그 마음을 아시오니 누가 이 사도의 직분을 올바로 감당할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결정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묻는 방법으로 제비를 뽑는, 뽑는 방법을 선택했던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들은 최종 결정을 누구에게 맡겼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맡겨드렸다. 할렐루야. 자, 다시 한번 누구에게 맡겨드렸다? 하나님께 맡겨드렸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믿으며 그들이 할 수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원칙만 세우고 최종 결정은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주님의 일을 하는 방법이에요. 사람이 하려고 하니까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이 하려고 하니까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으십니까? 이것을 믿어야지만 하나님과 함께 사역할 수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오늘 제자들의 모든 사역에는 항상 하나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가장 중요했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최고의 사역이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중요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여신도회 주일로 지키고 있는 사랑하는 여신도 회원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저의 모습은 어떠한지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고 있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이 행했던 것처럼 오직 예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이면 다른 그 어떤 일들보다도 먼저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에 힘쓰고 나의 뜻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결정에 온전히 맡겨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정한 사역이요, 진정한 헌신의 출발점인 줄로 믿습니다. 사역의 출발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온 여신도 회원들과 우리 온 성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해 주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위대한 사역자들, 하나님의 위대한 증인으로 크게 쓰임받는 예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